이제 화요일 방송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민중의 소리 이완배 기자 만나겠습니다. 이완배 기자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오늘 어떤 얘기 해볼까요?
예, 오늘은 좀 가볍게 들으실 수 있는 주제를 골라봤습니다.
예.
요즘 롱패딩이라는 게 꽤 큰 유행이라고 하던데요.
<laughs> 예.
<laughs> 네, 제가 이 옷이나 패션에 관심이 워낙 없어서 사실은 뭐가 유행인지 잘 모르고 사는 편이에요. 근데 지난 주말에 JTBC 뉴스에서 대학가도 롱패딩 열풍, 국민 외투 변천사 이런 제목의 리포트를 내놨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보고 한참 재미있게 보다가 롱패딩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주제를 골라봤습니다.
옛날에 그 농구 선수들이 입고 다니던 롱패딩으로 기억하는데요.
맞아요. 그런 것도 있었죠. 맞습니다. 예, 한참 농구가 인기 있었을 때요.
예.
그러니까 제가 재밌게 봤던 JTBC 뉴스에는 그까지 안 거슬러 올라가더라고요. 한 2000년대까지 갔었는데 그 농구 코트는 그 전에 유행했었던 게 아닌가 싶은데요.
예. 90년대 초반에 장동건 씨가 나왔던 드라마 마지막 승부였나요?
네네네. 그때 그게 굉장히 유행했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JTBC 뉴스를 보니까 떡볶이 코트라고 불리던 모지 코트가 유행했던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방송으로 봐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2000년대 중반에는 특정 브랜드의 오리털 점퍼가 인기였다고 나오던데 요건 아마 노스페이스를 이야기하는 게 아닌가 싶고요.
아.
그리고 과잠이라고 하는 점퍼 혹시 아십니까? 김용민 PD님?
과 잠바. <laughs>
아시는군요. 저는 몰랐는데 <laughs> 이게 과점퍼의 준말이랍니다.
예.
그래서 이 점퍼에 학교하고 학과 영문 이니셜이 새겨진 점퍼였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발목까지 내려오는 검은 롱패딩이 대학가를 그야말로 휩쓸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뉴스를 보면 이 롱패딩 업체 사장님 인터뷰가 나오는데 하루에 많이 나가면 500벌도 나간다고 정말 요즘 엄청나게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인터뷰한 학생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롱패딩이 인기 있는 이유는 따뜻하고 실용적이어서인 거죠. 그러니까 롱패딩이 웬만하면 몸 전부를 가리니까 안에 입는 옷은 따로 신경을 안 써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실제로 따뜻하다고 해요. 그래서 JTBC가 열화상 카메라를 사용을 해서 찍어보니까 롱패딩의 보온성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약간 이렇게 롱패딩이 유행하면서 그 과잠이라는 건 완전히 찬밥 신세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 롱패딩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어깨 위에 올라탄 원숭이라는 아주 독특한 경제학 개념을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예.
이 개념의 어원은 키스 첸이라는 경제학자가 다른 심리학자들과 함께한 연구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꼬리감기 원숭이를 대상으로 한 연구인데요.
키스첸이라는 학자가 독특한 실험을 원숭이한테 합니다. 꼬리 감기 원숭이에게 돈을 쓰는 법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음.
이제 원숭이가 사는 무리에 동전을 던져준 다음에 원숭이가 그 동전을 쥐어서 다시 사람에게 휙 던지면 먹을 걸 주는 거죠. 이걸 자꾸 반복해서 실험을 하면 원숭이들이 알게 된다는 거예요.
아.
아주 조그맣고 동그란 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저걸 주니까 먹을 걸 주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이 쓰는 화폐의 기능을 교육을 통해서 습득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제 이 실험을 지속적으로 한 다음에 동전을 원숭이들한테 이제 유통을 시켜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놀랍게도요, 원숭이들은 화폐의 기능을 정확히 알아낸다는 거예요. 동전을 하나 던지면 바나나가 한 개 나오고 동전을 두 개 던지면 바나나가 두 개 나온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이제 원래 경제학에서는 화폐의 기능을 세 가지라고 소개를 합니다. 첫째, 교환의 기능. 둘째, 가치 척도의 기능. 셋째, 축적, 보관의 기능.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좀 어려운데 교환의 기능이라는 건 당연한 거죠. 화폐를 갖고 있으면 다른 물건과 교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전을 주면 바나나를 받는 게 바로 교환의 기능이고 원숭이는 이 교환의 기능을 정확하게 이해를 합니다. 가치 척도의 기능이라는 건 화폐를 통해서 상품의 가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노트북 한 대에 60만 원 요렇게 표시하는 게 화폐가 있기 때문입니다. 원이라는 화폐가요. 표시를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원숭이도 이걸 이해한다는 거예요. 동전을 하나 던지면 바나나가 한 개 나오고 동전을 두 개 던지면 바나나가 두 개 나옵니다. 즉 바나나 하나의 가치는 동전 하나다. 이 사실을 이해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화폐로 상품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제일 놀라운 대목은요. 화폐의 저장, 축적 기능까지도 원숭이들이 이해를 한다는 겁니다. 과거의 인간 사회에서도요. 화폐라는 게 없을 때에는 저장이나 축적이라는 개념이 거의 없었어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원시 사회에서 이제 멧돼지 같은 거 잡아서 먹는 건데 멧돼지 뒷다리를 보관하면 얼마나 오래 보관하겠습니까? 이 길어봐야 일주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원시 공산제 사회만 해도 내 재산을 모은다, 축적한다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더 많은 재산을 모아둘 필요도 없고요. 모아둘 방법도 없습니다. 그런데 화폐가 생긴 이후부터 사람들이 깨닫는 겁니다. 아, 돼지 뒷다리랑 다르게 이 화폐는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죠. 그리고 탐욕이 시작되고 축적이 시작됩니다. 보관이 가능하니까 화폐를 더 많이 모아서 미래를 대비하거나 아니면은 더 큰 부를 축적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화폐를 중시하는 경제사학자들은 인간의 탐욕이라는 게 화폐의 발명으로 시작됐다고까지 보는 사람도 있을 정도입니다. 근데 놀라운 건요.
원숭이들도 이 화폐의 보관 기능을 이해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배가 부르면 동전을 바로 안 던지고 보관을 해둔답니다. 그리고 배고플 때 이제 이걸 쓰는 거죠.
음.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보관한 화폐를 권력을 이용하는 데다 아니면 자기의 욕구를 충족하는 데 쓰는 응용 기능까지 익힌다는 겁니다. 이게 참 웃긴 결과인데 이 실제로 실험을 해보니까 화폐의 기능을 이해한 원숭이들이 이 화폐를 성매매 용도로 사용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동전을 많이 갖고 있는 수컷 원숭이가 암컷 원숭이한테 가서 구애를 합니다. 그런데 암컷이 안 받아줘요. 그러니까 수컷이 암컷한테 이 동전을 주더라는 거죠.
음.
그러면 동전을 받은 암컷 원숭이가 이제 몸을 허락하는 장면이 실험에서 포착이 됩니다.
아.
그래서 키스 첸의 연구는 이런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원숭이도 아주 간단한 훈련을 하면 인간이 사용하는 화폐의 세 가지 기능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응용까지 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이 연구가 굉장히 흥미로웠는데 사실 이 키스 첸의 이런 연구 결과는 많이 묻히고요. 이 연구는 언제 많이 <laughs> 인용이 되냐면 성매매가 동물의 본능이다 뭐 이런 연구로 이어질 때 주로 인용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원숭이도 성매매를 한다 뭐 그런 이야기로 많이 인용이 됩니다. 근데 오늘의 주제는 경제학이니까요. 경제적으로만 이 문제를 한정지어 보겠습니다. 요 이야기를 더 발전시킨 경제학자가 로버트 실러, 조지 에커로프라는 두 학자입니다. 이 두 사람 다 굉장히 유명합니다. 로버트 실러는 2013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고 조지 에커로프는 2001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대의 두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가 피싱의 경제학이라는 책을 공저로 내놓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책에서 두 학자는 키스 첸이 연구한 아까 그 화폐의 기능을 이해하는 원숭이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원숭이도 화폐의 기능을 이해할 수 있다. 그렇다면 그 원숭이는 완벽하게 인간과 비슷한 경제 행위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그래서 실러와 에커로프는 이걸 인간의 어깨에 올라탄 원숭이라고 표현합니다. 조금 까다로운데 쉽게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러와 에커로프 주장은 만약에 원숭이도 화폐를 완전히 이해했다면 주류 경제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시장 경제에서 원숭이가 참가하지 못할 이유가 없지 않느냐라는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그 원숭이도 화폐를 들고 가게에 가서 뭘 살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러면 당연히 자본주의라는 건 원래 돈만 아는 이기적 인간이 형성하는 경제 시스템이니까요. 원숭이가 돈을 낸다는데 물건을 안 팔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면 원숭이 고객을 위한 시장이 형성될 겁니다. 또 원숭이들의 기호를 충족시켜줄 다양한 사치품도 등장을 하겠죠. 그런데 쉴러와 에커로프가 걱정하는 건 바로 이 대목입니다. 만약에 원숭이가 인간의 자본주의 경제 안으로 들어와서 소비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팔게 된다면 원숭이는 행복하겠냐는 겁니다. 보통 요 원숭이들이 어떻게 하냐면 마시멜로를 속에 가득 채운 굉장히 달콤한 설탕 캔디를 좋아한다고 해요.
예.
그러면 만약에 원숭이가 자본주의 경제 시스템에 들어오면 인간은 당연히 원숭이가 좋아하는 그 캔디를 막 만들어서 원숭이 앞에서 유혹을 하겠죠. 그러면 원숭이들은 돈이 생기는 족족 그 마시멜로 설탕 캔디를 사 먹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원숭이는 결국 영양실조로 죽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러하고 에커로프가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거냐면 원천적 욕구만 가진 원숭이들이 화폐를 이해했다는 이유만으로 시장경제에 편입을 시켜버리면 원숭이는 당장은 마시멜로 캔디를 실컷 먹어서 좋을지 모르겠지만 결론적으로 원숭이 스스로를 파멸로 이끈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실러하고 에코로프는 자본주의 시장경제에 던져진 우리 인간들이 그 원숭이와 별로 안 다른 대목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소비시장에서 물건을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요. 정작 이성이 사람을 제어하는 게 아니고요. 나 저거 너무 사고 싶어. 저거 너무 쓰고 싶어. 이런 탐욕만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러와 에코로프는 현대사회의 소비시장에 던져진 개인들의 어깨에 저 원숭이들이 올라타 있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사람의 이성이 제어하지 못하는 원숭이의 탐욕만 남아있는 그런 소비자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걸 두 사람은 사람이 쇼핑을 하는 게 아니고 어깨 위에 올라탄 원숭이들이 쇼핑을 하는 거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설명하는 주류 경제학은 사람은 너무나 계산적이고 합리적이고 이기적이어서 시장에 아무런 손을 대지 말고 맡겨두면 다 알아서 해결이 된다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쉴러와 에커로프는 이 예를 들면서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라고 반론을 펼칩니다. 사실 진짜 사람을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합리적인 소비를 못해요. 어깨 위에 올라탄 원숭이 탐욕이 자기에게 오히려 해가 되는 소비를 하게 만듭니다. 건강에 나쁜지 뻔히 알면서 만약에 인간이 합리적이라면 그 캔디를 먹는 걸 줄여야 되는데 인간이 정말 이기적이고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하는 호모 에코노미스쿠스라면요. 그런데 그런 일은 잘 벌어지지 않죠. 탐욕이나 유혹에 인간이 굉장히 자주 넘어갑니다. 어쩌면 원숭이만큼 아둔한 구석이 있는 존재라는 거죠.
예.
그리고 요 대목이 중요한데요. 자본은 이 인간의 어리석은 탐욕을 교묘히 이용을 합니다. 이걸 실러하고 에커로프는 피싱이라고 부릅니다. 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피싱이에요. 사람을 낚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본은 거의 모든 영역에서 이 피싱 기법을 사용해서 인간의 비합리적인 소비를 부추긴다는 거죠. 그래야 지들이 돈을 버니까요.
롱패딩을 이 두 사람이 예를 들진 않는데 의류의 예를 많이 듭니다. 그래서 그걸 롱패딩으로 바꿔보면 이런 겁니다. 물론 롱패딩이 따뜻하겠죠. 그런데 제가 대학 때 아까 말씀해 주셨던 김용민 PD님께서 얘기를 하셨던 농구 코트 긴 거요. 그리고 저 대학 때는 이렇게 모직으로 된 긴 롱코트가 유행을 한 적이 있어요. 저도 지금도 그거 하나 갖고 있거든요. 한 30년 다 돼갑니다. 근데 그건 안 따뜻하겠습니까? 롱코트인데요. 그것도 따뜻하죠. 발목까지 다 덮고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따뜻한 게 정말 문제라면 왜 그 30년 전에 유행했던 롱코트는 요즘 못 입고 다니죠? 그리고 따뜻한 게 정말 문제라면 과잠은 왜 유행했냐는 거죠. 과잠은 롱패딩보다 훨씬 덜 따뜻할 텐데요. 그러니까 따뜻해서 롱패딩을 입는다는 말은 어쩌면 자본이 조작한 하나의 이미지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아마 3, 4년이 지나면 짧은 패딩이 또 유행할 수 있는데 그때 되면 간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실용적이어서 짧은 패딩이 좋아요 라는 말이 나돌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제일 심한 게 양복입니다. 양복은 유행이 계속 바뀌는데 그래서 저는 집에 양복이 한 벌도 없어요. 처음에는 아, 유행에 좀 뒤처지면 어때 이러면서 십몇 년 전에 샀던 양복을 그대로 갖고 있었는데 그걸 이제 한번 입고 나가니까 사람들이 너무 뭐라 그러는 거예요. 요즘은 투버튼인지 쓰리버튼인지가 유행인데 너무 올드한 걸 입고 왔다고 계속 지적을 해요. 그래서 신경을 안 쓰려고 했는데 너무 얘기를 자주 하니까 아유 그냥 이번에 이사하면서 싹 다 버렸습니다. 아예 양복을 안 입고 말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건 양복의 유행이 바뀌는데 아니 뭔 유행이 버튼 숫자로 유행이 바뀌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추 몇 개 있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는 거죠. 그런데 의류업체는 이 단추 숫자를 바꾸는 간단한 트릭으로 이게 이제 실러와 에커로프가 이야기하는 낚시, 피싱입니다. 이걸로 원숭이가 어깨에 올라탄 사람들의 탐욕을 다시 자극합니다. 야, 남들도 요즘은 다 투버튼 입어. 너만 촌스럽게 쓰리버튼 입고 있어. 투버튼 입고 싶지? 하나 사! 라고 자극을 하는 거죠. 그렇게 돈을 벌어갑니다. 이 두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는 이 대목에서 굉장히 분개합니다. 주류 경제학이라고 하는 것들은 매일 인간이 합리적이고 그래서 시장은 절대로 옳고 아무도 개입해서는 안 되고 요딴 주장을 하면서 정작 자본은 돈을 벌기 위해서 소비자가 비합리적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걸 이용까지 합니다. 그렇게 해서 떼돈을 벌고 난 다음에 시장을 규제하려고 하면 왜 합리적인 인간이 모여서 만든 시장을 정부가 규제하려고 하느냐 이 빨갱이들아, 이렇게 반대를 한다는 거예요. 지들은 돈 벌 때는 소비자들을 속이면서 인간의 비합리성을 마음껏 활용하면서요.
그래서 쉴러하고 에커로프는 시장에 대한 규제가 필요하다고 주장을 합니다. 인간은 절대로 매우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어떨 때에는 합리적이기도 하지만 어떨 때에는 어깨 위에 올라탄 원숭이가 결정을 하죠. 자본은 그 아둔함을 이용해서 악랄하게 이윤을 챙기고요. 그래서 쉴러와 에커로프가 가장 강조하는 대목이 금융 규제입니다. 그 월가 애들이 하는 짓을 보면 진짜 별의별 상품을 다 만들어내요. 뭐 이름도 뭔지 모르겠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온갖 상품들을 만든 다음에 어깨 위에 올라탄 원숭이를 이용해서 소비자들의 등을 쳐먹죠. 백세연금 이런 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100세까지 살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우리 계산 잘 안 하거든요. 그런데 금융회사는 별의별 이론을 다 동원해서 고객님이라고 부르고 사실은 호객님 이렇게 비웃는 건데, 호객님 지금 건강상태와 앞으로 고령화 추세를 볼 때 100세 연금 드셔서 노후 대비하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제가 사실 건강이 안 좋은 편이어서 100세까지 못 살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답하면, 아, 우리 호객님 건강이 안 좋으시구나. 그러면 일단 100세 연금 가입하시고요. 병에 걸릴 때 대비해서 의료보험 상품 두세 개 가입하시면 딱 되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꼬리에 꼬리를 물고 금융상품을 판매를 합니다. 맘마이슨가요 보면 올보넷인가 하는 곳에 광고를 하던데 제가 올보넷은 잘 모르겠고요.
<laughs>
네, 그 광고 보면 우리 일반 서민들이 보험을 너무나 많이 들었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이 그렇죠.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건 쉴러와 에커로프가 말하는 금융 피싱에 걸린 겁니다. 왜 보험에 드는지 모르고 보험 설계사가 설명하는 족족 보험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건 우리 어깨 위에 올라탄 원숭이가 결정을 해버린 거죠. 자본은 늘 이렇듯이 돈을 벌기 위해서 소비자들을 속이는 일을 조금도 주저하지 않는다는 게 쉴러, 에커로프 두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의 견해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항하는 개인 소비 운동도 많이 벌어지죠. 2009년에 그 가디언지에 실린 인도 여성 쉬나 마테큰이라는 여성이 있는데 이 여자분이 유니폼 프로젝트라는 걸 한 적이 있어요. 전 되게 관심 있게 봤는데 이분이 광고회사의 디렉터로 일한 분입니다.
음.
그리고 상당히 외모도 세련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쉬나라는 여성이 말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이거였습니다. 야, 내가 광고회사에서 일해보니까 광고회사들이 조금만 낚아도 소비자들이 다 낚이더라. 그러면서 돈을 더 쓰고 더 예뻐지는 줄 알더라. 나는 사람이 더 예뻐 보이고 싶은 욕구를 충분히 인정한다. 그런데 그걸 광고회사들이 얘기하는데 속아서 옷을 매 계절마다 사는 게 대안이 아니다. 그래서 내가 보여줄게 하고 이 쉬나가 한 게 뭐냐면 1년 동안 검은색 원피스 하나만으로 살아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검은색 원피스에 약간만 치장을 달리해서 1년 내내 그 옷을 입고 데코레이션을 새롭게 해서 멋지게 폼을 내는 장면을 인터넷으로 생중계를 합니다. 그러면서 쉬나는 보여주는 거죠. 예뻐 보이는 욕구는 옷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요. 그리고 마케팅은 일종의 허상이고 사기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마케팅은 우리의 거짓 욕구를 자극해서 자본이 돈을 버는 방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쉬나처럼 사람들이 보다 멋있어 보이고 예뻐 보이고자 하는 욕구를 너무나 당연히 인정을 합니다. 다만 그런 욕구를 우리는 훨씬 더 효율적이고 비자본주의적으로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깨 위에 올라탄 원숭이만 없앨 수 있다면은요. 쉬나처럼 자기는 검은 원피스 하나만으로 1년 내내 예뻐 보일 수 있다는 걸 입증하고 그 포스팅으로 기금을 모아서 그 돈을 인도 빈민층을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즉 세계에서 돌고 있는 이 돈의 흐름을 조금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오해를 하지 말아주십시오. 제가 모든 사람들이 쉬나처럼 살 것을 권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혹시 청취자분들 중에 롱패딩을 사신 분이 있으면 그건 전혀 잘못한 게 아닙니다. 부디 오해하지 말아주십시오. 롱패딩은 따뜻한 거고요. 패셔너블합니다. 그래서 그 옷 사신 분들은 제 이야기에 조금 더 개의치 마시고 그 롱패딩을 즐겨 입으시고 마음껏 즐기셔도 됩니다. 이건 정말 진심입니다.
예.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쉴러와 에커로프의 경고, 즉 우리는 모든 것을 합리적이고 이기적으로 생각하는 호모 에코노미쿠스가 아니고요. 어떨 때에는 우리가 되게 아둔한 선택을 할 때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본은 언제나 인간의 이런 측면을 이용해서 돈을 벌면서 정작 시장에 대한 규제를 하려고 하면 합리적 인간이 모인 시장을 왜 정부가 건드리냐라고 반발을 하는 이 현실을 좀 이해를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뜻입니다. 롱패딩 열풍을 통해서 오늘 공유하고 싶은 결론은 이겁니다. 자본은 늘 우리의 원숭이를 이용해서 소비 심리를 자극한다는 점, 그리고 그런 피싱이 과도해지면 실제로 금융시장에서는 매우 과도하죠. 그래서 당연히 효율적인 자원 분배를 위해서 누군가가 시장에 개입하고 제어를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시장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 않는다는 원칙을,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이 다 조금씩 부족한 면이 있고 또 따뜻한 면도 있고 이런 다양한 측면이 존재하는 인간을 경제학 중심에 놓고 소비시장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가벼운 마음으로 들으실 수 있는 롱패딩의 경제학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자, 이완배 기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